안녕하세요, 플뤼꽃입니다. 네, 오늘 할 거는 바로 그 미니, 플, 아니, <laughs> 미니네. 플뤼꽃, 플뤼꽃의 매니저와 부매니저를 뽑을 거예요. 이렇게 세 개의 쪽지가 준비되었고요. 네, 그럼 지금은 부매니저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누가 될까요? 두구두구두. 이 셋 중에서 지금은 부매니저 뽑는 거예요. 일, 이, 삼. 요거 가운데 거 갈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보여줄까요? 저 먼저 저만 볼게요. 어, 먼저 부매니저는 두둥 이팡, 이팡입니다. 부매니저는 먼저 이팡이 당첨되었고요. 네, 그럼 둘 중에서 매니저 한번 뽑을, 매니저 뽑을게요. 매니저는 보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도레미파솔라시 도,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 도레 어, 자, 먼저 뭘 뽑을까요? 여기 사탕 두, 타, 사탕 중에서 빨간색, 이거는, 이거는, 아니야, <laughs> 왜 이 사탕 얘기가 나와? 어. 야! 이거 뽑을게요. 두구두구두구. 과연 매, 매니저는? 저 가볼게요. 제가 저 눈 감고 보, 바, 볼게요. 여러분들이 보세요. 먼저 저 보셨나요? 하나, 둘, 셋. 미니코코님이네요. 아, 이분은 매, 풀, 꿀잼님이네요. 안타깝게도 꿀잼님은 당첨되지 않았고요. 미니코코님이 매니저시고요. 이팡님이 부매니저입니다. 네, 그러면은 활동은 내일이나 아니면 동영상 올, 올라올 때마다 하시면 되고요. 어떤 질문이나 댓글 하나씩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뭐지? 활동을 잘 안 하시거나 하시면은 제가 다시 뽑을 거고요. 네, 그러면은 이팡, 이팡님과 미니코코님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플뤼꽃이었습니다.